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은 기경중묘 이백구십삼 번 문제입니다. 백이 둘 차례고요. 상변 백 넉 점의 수를 늘려서 수상전을 이긴다. 음, 지금 이 수는 흑의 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수로 한정되어 있죠. 근데 백은 하나, 둘, 셋, 네 수예요. 그러니까 뭐 정상적인 수로는 수상전이 안 되죠. 이거는 뭐 여기 놓으면 여기 놓고 여기 놓으면 단수가 돼서 백이 잡힙니다. 이럴 때는 이제 정상적인 수로는 안 될 때는 이제 비상수단을 찾아야죠. 수를 늘리는 수법. 음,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일선의 급수는 입구자. 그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는 돌려치기도 되겠죠. 돌려치고 따먹을 때 뻗으면 흑이 일로 단수는 못 치죠. 이게 자충이라. 음, 그러면 여기를 이으면 흑이 여기 놓을 때 백이 수상전 잡으러 가면 안 되죠. 이건 이건 이단수가 있어서 단수, 단수가 됩니다. 그렇다고 여기를 치는 것도 따먹어서 아무것도 안 돼요. 그냥 일로 단수 치고 이렇게 연단수가 돼서 요거 조심해야 돼요. 그냥 수를 줄이러 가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요럴 때는 여기를 하나 끊어 놓는 게 맥점이죠. 여기 단수 칠 때 그 다음에 수를 줄이러 가면은 흑은 여기를 두더라도 백이 바깥수를 줄이면 여기도 못 놓, 못 놓고 여기도 못 놓죠. 그래서 음, 백, 흑이 여기 둘 때 백은 반드시 여기를 하나 끊어 놓는 게 수상전의 요령이고요. 그러면 이깁니다. 그리고 이제 흑이 이쪽을 지킬 때는 백은 어디를 두냐면은 반드시 수를 줄이러 가야죠. 그냥 흑이 여기 놓으면 백이 여기 놓고 흑은 여기를 못 들어오죠. 여기를 입고 들어와야 되니까. 그럼 여기 나서 한 수 빠르죠. 단수 치면 이 두 점을 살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놓고 나서. 자, 요렇게 해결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그냥 일선의 급수는 입구자 배웠죠. 이거, 요거. 요것도 수가 돼요. 뭐 여기를 놓을 수는 없죠. 이게, 이게 뻗는 수가 있어서. 그렇다고 여기를 막는 것도 바로 수상전에 들어가면은 여기도 못 치죠. 이게, 이게 자충이라. 바깥수를 메꾸면 바깥수 메꾸고, 여기 두면은 여기 나서 일로도 못 들어오고, 일로도 자충이라 못 들어오죠. 그럼 따고 들어올 때 단수가 돼서 이것도 이기는 수가 됩니다. 일선의 급수는 입구자. 제가 늘상 말씀드리죠. 그럼 따면은 똑같이 찝어서 결국은 여기를 못, 못 놓죠. 요거, 요거 때문에. 음, 그렇다고 흑이 여기를 놨을 때 백이 또 막 수 줄이러 가면 안 되죠. 이거는, 이거는 바로 단수가 돼서 여기 놓으면 따먹고 해서 이건 수가 먼저 잡힙니다. 그러니까 단수 못 들어오게 백은 여기 하나 끌어놓는 거 아까처럼. 그럼 백이 여기, 흑이 여기 못 놓죠. 일루 단수가 돼서.
그래서 요게 맥점이고요. 그러니까 입구자를 놨을 때 여기 놔도 안 되고 여기 놔도 찝어서 안 되고, 그렇죠? 입구자를 놔서 수상전을 해도 이기는 수입니다. 답이 두, 가, 두 개죠. 돌려쳐서 수를 늘리는 방법, 입구자로 이으면 바로 수를 줄이면 이기는 경우가 생깁니다. 자, 이래서 이백구십삼 번 문제 해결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 이백구십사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